이게 서 있는 것도 힘들 정도로 부럽다. 와, 바람 미쳤다, 미쳐불어. 나 연날려본디? 뭔 첫 입질부터 이런 상황이 나오냐. 겨울 낚시 어렵네. 안녕하십니까, 마초TV의 마초입니다. 자, 지금 오늘 정말 추운 날인데 이렇게 또 여서도를 찾았습니다. 지금 여서도 같은 경우는 동풍이 엄청나게 세게 불고 있어가지고 이 서쪽에 위치해 있는데도 바람이 돌아서 들어옵니다. 뭐 여서도 특성상 뭐 동풍이 불든 서풍이 불든 바람이 섬을 한 바퀴 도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겨울철 이렇게 출조할 때는 진짜 방 안에 철저하게 준비해 가지고 그렇게 출조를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 내렸던 곳은 일전에 한번 내렸던 자리입니다. 근데 뭐 크게 뭐 재미를 본 자리는 아닌데 그래도 지금 뭐 바람이 안 타고 갈 수 있는 곳들이 몇 포인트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하선했습니다. 자, 뭐 조과에 연연하지 않고 그냥 재미있게 즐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하시죠. 와, 죽겠어. 아, 기도리. 들머리 진행됐다.
자, 지금 여서도 같은 경우는 민박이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예 마을로 입항을 못하게 해서 이렇게 갯바위에만 왔다가 바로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포인트 경쟁들을 좀 하니까 좀 일찍 와가지고 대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오늘 한 6시간 정도 추위 속에 있었는데 동풍이 가장 취약하네. 오히려 서풍이 불어불지. 와, 춥다 추워. 진짜 춥다. 지금 여서도가 대살이다 보니까 그렇게 썩 물 색깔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뭐 뻘이 없는 동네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물이 왔다 갔다 하니까 물 색깔이 조금 탁한 거 빼놓고는 낚시가 안 될 요인은 없는데 지금 물도 잘 가고. 왔다 왔다. 땡기던 거 쭉 한번 가자. 와, 땡기던 거 쭉 한번 가자. 와, 걸었다. 그럼 뭔 일이 이런 일이 있냐?
어이가 없네.
안돼, 이거는 박아본 건가 챔질이 안 된 건가 모르겠지만 좀 기다려보자. 뭔 첫 입질부터 이런 상황이 나와보냐. 너무 멀리 던져봤다 씨. 넌 다시 온다. 입에 안 박혔으면 와야지 뭐. 아, 이게 거기가 풀이 좀 많아서, 예, 풀이 좀 많아서 돌 있는 데를 좀 찍어라 이 말입니다. 띠로리. 야, 이렇게 예신 한 번 안 주고 느닷없이 가보면 반칙 아니야? 와, 이래갖고 어떻게 낚시를 하냐, 바람 때문에. 왜 카메라 넘어갔어? 와, 카메라 물에 빠졌다.
자, 오랜만에 개고동 끼는 방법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개고동 종류가 한 두 가지 정도로 보면 됩니다. 우리는 이걸 흔히 에어리언이라 부릅니다. 무지하게 커 얘네들은. 근데 굳이 다 깰 필요도 없이 웬만하면 두드리면 나올 경우들이 더 많으니까 굳이 깰 필요는까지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집게발들은 날려주시고, 이 집게발 중에서도 제일 큰 거는 이렇게 놔둬야 돼요. 놔뒀다가 마지막에 써야 되니까 입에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 엉덩이 부분으로 빼주셔 가지고, 자, 잡아 당겨 주시면 이 엉덩이에서 바늘이 이쪽 방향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당기면 쪽 들어가 버리게. 이 게 집게발은 바늘뻑을 보호해주는 역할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부드러운 미끼라 빨리 녹아버리니까 이렇게 집게발을 딱 꽂아 놓으면은 얘가 미끼가 없어지면 자동적으로 내려가 가지고 바늘을 딱 보호해 줍니다. 자, 개고동 미끼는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쩔 때는 이 집게발을 때리고 올라올 때도 있습니다, 고기가. 그러니까 이 집게발이 미끼 역할도 하고 바늘 보호도 한다고 보시면 돼요, 돌돔 낚시에는. 와, 던질라 근데 또 바람 불어보냐. 정확하게 안 들어가. 바람이 불어본게 메다수가 한 3m씩 짧아보네. 아, 나 개고동 위치가 마음에 안 들어. 아, 잠깐만 바람아 멈춰라. 딱 거기에다가 채비만 넣자. 아, 여기도 아닌데, 씨. 에이, 그래도 넣어놔야 돼, 지금 상황이. 뺄 수가 없다, 뺄 수가 없어. 이러면 똑같아, 아까 거기랑, 씨. 에이, 못 잡아도 한 번 더 빼. 바람 안 분다. 지금이야. 또 부냐? 아, 또 분다, 씨. 지금이야. 그래, 채비가 이렇게 들어가야지 뭘 해보지. 오, 또 바람 온다. 바람 온다.
걸었다. 걸었어. 자, 드디어 고기 같은 거 하나 나오는구나. 짜짜짜. 뭐냐, 갑자기 가벼워져 보냐? 어렵다, 어려워. 아따, 한 45나 되겠다요. 귀한 돌돔 하나 잡았네요. 아, 귀하다, 귀해. 바람이 안 불어. 지금도 타이밍이야. 나 포인트에 들어갔다. 포인트에 들어갔어. 이건 잡은 것 같다. 아닌디? 잡아 아닌디? 잡아 아니야. 잡아 아니야. 돌돔이다, 이것도. 와, 돌돔이던데 안 때려본다. 하여튼 나 손에 뭐 똥 묻었는가 봐요, 근래. 이 돌돔은 지렁이를 줘도 이렇게 되새김질을 하는 어종 중에 하나입니다. 뭐 지가 소도 아닌 것이 자꾸 되새김질을 합니다. 입에 였다 뱉었다 였다 뱉었다 그러다가 이제 후킹이 되는 건데, 참 이 돌돔이라는 친구가 어쩔 때 보면 쉽고 어쩔 때 보면 또 굉장히 어려운 친구기도 합니다. 진짜 이 미끼 되새김질하는 게 지랄이야 얘들은. 아, 이거 가겠는데 안 가네. 미끼가 없을 것 같다 왠지. 아니다, 때린다요. 내도 뭘 뻗어보면 그때 하자. 바람 때문에 입질 파악이 굉장히 어려워 지금. 오늘은 전복을 굉장히 작게 자를 겁니다. 날씨도 날씨고 바람도 많이 부니까 많이 민감하네요, 전복에는. 봐봐, 끈다니까? 끌어, 끌어, 끌어.
와, 가다 서분다. 가다 서불어. 아직 있다. 아, 이거 씨알 훅 껐는데. 지그시 가본디. 뭐냐? 합방 까본데. 아, 고기 크더라 방금 또. 나 잡는다 저거. 아, 진짜 크더라니까. 쭉쭉 서불어. 아, 아직 있어, 있어, 있어. 걸었다. 걸었어. 아따, 이건 힘을 더 쓰는 것 같다. 아, 이제 그렇게 안 큰데? 가보자. 혹돔이겠냐? 맥이 없는데? 돌돔이네. 숫놈이네. 오자 나오겠다 이거. 내가 말했잖아, 큰 놈 하나 있더라고. 야, 쑥놈 오자 돌돔입니다. 아따, 멋지네. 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이거 낚시가 안 될 것 같다 이제. 이게 서 있는 것도 힘들 정도로 불어본다. 나도 지금 캐스팅을 안 하고 있어. 한 번 할 때 정확한 캐스팅을 하려고. 뭐 여러 번 넣어갖고 아무데나 넣어볼 거면은 뭐 진작에 던져봤겠지만은 전혀 의미 없는 짓이라 정확한 곳에 정확하게 넣어줘야지. 아, 바람이 이렇게 불어보는데 줄이 세려지냐고. 예전에 뭐 혼자 출조 다닐 때는 그냥 뭐 비어있는 좋은 자리 있으면 제가 내리고 했는데, 이제는 손님들을 모시고 다니니까 좋은 자리를 내리면 눈치가 보입니다. 좋은 자리 내릴 수도 없고. 근데 이렇게 이제 비어있는 누구도 찾지 않는 포인트에서 또 대상어가 나와주니까 그래도 기분은 좋네요. 뭐 계속 나왔던 자리도 아니고 나오지 않아서 안 내렸던 자리인데 뭐 갈 데가 있어야지 뭐 어디에. 바람도 많이 불고. 에이구.
아까 그놈을 좀 확인했다는 생각에 위안이 좀 되네. 확실히 과격하게 하면 아직까지 손이랑 팔목이랑 팔꿈치가 많이 아프네요. 또 이번에 낚시했으니까 또 한동안은 그냥 손님들만 모시고 이렇게 또 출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가? 빨리 잡아, 빨리 가서. 와, 바람, 바람, 바람. 그대 이름 바람, 바람, 바람. 안돼, 안돼, 이것도 안돼. 낚싯대 들고 있니까 왜 이리 무겁냐, 바람이 불어볼게. 아이고, 바람 죽으면 하자. 아, 와, 바람 미쳐불다, 미쳐불어. 왜? 바람 좀 죽었어. 어차피 왼쪽으로 때리면 되니까. 와, 왜 갑자기 또, 왜? 오메, 오메, 걸어넣자. 오메, 씨. 오메, 씨. 안돼, 안돼. 해갖고. 에, 다 던질라고 불고, 던질라고 불고, 씨. 와, 딱 볼따구 째져 불겠네. 얼마나 바람이 불어본가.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종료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바람이 너무 심합니다. 그리고 뭐 잡을 만큼 잡았으니까 더 욕심낼 필요도 없을 것 같고, 오늘은 딱 이까지만 하고 영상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자, 들어가세요.
퇴근할 때 됐어. 퇴근하고 싶어. 집에 가고 싶어. 집에 갈 때 됐어. 퇴근할 때 됐어. 퇴근하고 싶어. 퇴근할 때 됐어. 퇴근하고 싶어. 집에 가고 싶어. 집에 갈 때 됐어. 집에 가고 싶어.